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 류현호라고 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있지요? 공대생과 함께하는 과학교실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오르골 축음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르골 축음기는 태엽을 감으면 듣기 좋은 음악이 나오는 장치예요. 오르골 축음기를 만들어 보면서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오르골 축음기의 구조를 이해하고, 그 다음 소리가 나는 원리를 이해해보고, 그 다음 진동수에 대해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르골 축음기의 구조에 대해 알아, 알아보겠습니다. 오르골 축음기는 간단하게 태엽, 실린더, 금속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실린더에는 작은 돌기들이 붙어있고 금속편은 길이가 서로 다른 것들로 머리빗처럼 나란히 붙어 있답니다. 태엽을 감으면 실린더가 돌아가게 되고 소리가 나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소리가 나는 원리를 이해하기인데요. 태엽을 감아서 실린더가 돌아가게 되면 실린더에 붙어있는 작은 돌기들이 서로 다른 길이를 가진 금속편을 건드리면서 소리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긴 금속편에서는 낮은 소리가, 짧은, 짧은 금속편에서는 높은 소리가 나게 되지요. 그러면 왜 길이에 따라 소리의 높낮이가 달라질까요? 이것은 바로 진동수에 있는데요. 진동수는 쉽게 생각해서 일 초에 몇 번 진동했는지 나타내는 정도입니다. 진동수는 높을수록 높은 음이 들리게 되는데요. 긴 금속편에서는 진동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낮은 진동수를 가져서 낮은 소리가 들리게 되고, 반대로 짧은 금속편에서는 높은 진동수를 가져서 높은, 진, 높은 소리가 들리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럼 이제 오르골 축음기를 만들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축음기 만들기를 담당한 한양대학교 배진성입니다. 먼저 준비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축음기 본체 나무 두 장, 오르골, 드라이버, 나사입니다. 견고한 조립을 위해 목공용 본드 사용을 추천합니다. 만들기 전 주의사항 안내드립니다. 본드나 나무 재료를 입에 넣지 말아주세요. 축음기를 만드는 첫 번째 과정은 본체 바닥판에 나사를 나무 아래쪽에 위로 하여 오르골을 고정해 주는 것입니다. 나사를 이용해서 조여주세요.
그 다음으로 축음기 본체 나무판을 끼워줍니다. 이때 원형 구멍이 나있는 부분을 손잡이가 있는 부분과 맞닿게 하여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워줄 때는 양옆 사이사이를 눌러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이런 모습이 됩니다. 세 번째로 원판과 원형 디스판 부품을 나무 고정핀으로 서로 끼워줍니다. 이렇게 구멍을 맞춰주시고 나무 핀으로 아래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몸체 윗부분에 끼워 오르골 상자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으로 축음기 바늘을 끼워줍니다. 여기 조그만한 사각형 구멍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과정은 나팔꽃잎과 나팔꽃잎 줄기 부분에 해당하는 부품을 만들어 줄 겁니다. 우선 나팔꽃잎 구성 부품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여기서 꾸미고 싶으신 분들은 색연필로 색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꽃잎을 조립하실 때는 영상과 같이 조립하시면 됩니다. 이때 나무가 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꽃잎 여덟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줄기에 해당하는 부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성 부품으로는 톱니바퀴처럼 생긴 부품과 아까 만든 잎에서의 막대보다 좀 더 긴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까 꽃잎처럼 마찬가지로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립할 때는 잎과 동일하게 튀어나온 한 부분 있는 곳을 톱니바퀴의 가운데 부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나팔꽃잎 여덟 개를 줄기 부품에 끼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축음기 상자에 나팔꽃을 끼워 완성합니다. 나팔꽃을 끼우는 구멍은 아까 나무 본체 상자에 구멍 이렇게 두 개 뚫려 있는 곳에 나팔꽃 줄기에 해당하는 튀어나온 두 부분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완성된 오르골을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면 이렇게 은은한 오르골 소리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들 선생님을 따라 오르골 축음기를 잘 만들어 보셨나요? 여러분들을 믿기 때문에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도 준비하면서 오르골 축음기의 원리에 대해 공부하고 직접 만들어 보면서 재밌었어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올게요.